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배 아프. 이거 하고 진짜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나 배가 아프. 식은땀 날라온다 이제. 아, 그냥 탈주하면 안 되나? 아, 제발 누가 좀 탈주 좀 해주세요. 뭔데 3힐이야 이거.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나 여기 있어.
이 새끼 왜 맥크리 안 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좋댄.
여기 돌아온 게 잘한 짓인지 모르겠군.
님이 해요. 메르시 할 거면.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맥크리 있으면 이거 좆됐는데 이거 할 거 없는데 이러면.
트레 해주셔야 될 텐데, 맥크리 말고.
네. 아, 맥크리님,
맥크리 말고 트레 돼요?
안 되나요?
아니, 딴 거구나.
아,
디바리. 아,
좆됐다. 3일은
5, 4, 3, 2, 1.
일단 해봅시다. 아, 잘 모르겠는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같이 들어가서 일단 뭐 해보겠습니다. 아, 나 식은땀 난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배가 너무 아프다. 젠야타, 겐지, 루시우.
나 찾는 거야? 있어봐. 해킹 시작. 금방 올게. 안녕.
윈스턴 부조화.
역행 빠짐.
살 것 같아.
올라가는 중. 우리 디바님 살짝 먹으면서 가보해주시고.
곧 올게.
겐지 부조화.
변환 완료.
EMP on. 살살 가갔습니다.
훨씬 난.
백님 살 수 있나? 오케이. 좀 잘한다. 살짝 계셔야 돼.
해킹 시작. 나 여기 있어.
맥님 왼쪽 와서 얼굴 좀 보여줘.
어우, 이제 배 좀 안 아프다. 아휴.
해야
농사 짓는 것 같다. 아이고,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지겹다.
깨온다.
나이스 트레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응.
Mucho mejor. 아까부터 있었는데.
초월
우후! EMP on.
아, 훨씬 낫네.
90.
전에 맥클 나옴. EMP 가기 가실까요?
제나타 필.
와우! 존나 빠르네. 야야, 두 개 다 썼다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위치 변환 완료.
트레이서 왼쪽, 트레이서 왼쪽.
트레 역행 빠짐.
좋아, 부좋아.
곧 올게.
필, 필, 필.
트레필.
필. 아이고, 다 진짜 못 잡았다.
트레 트레 트레.
위에 잡아요.
와.
이따 봐.
좀 약간 뒤로 뺄게요. 우리 윈선 오면 싸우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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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예, 쭉 빠져.
EMP 거의 on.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예 완쪽으로.
역행 빠졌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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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뒤로 빼자. 나 EMP 이제 갈게.
왼손 왔어요.
오케이.
자, 윈스 부좋아 걸어놨어요, 저.
윈선 점프 점프 돌면 갈게. 아니다, 온다. 아.
저 초월 킬게요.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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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주유소 안에 해킹 해킹 트레 트레 해킹 해놨어.
트레, 왼쪽 안에 트레. 방 안에 트레. 트레.
역행 빠졌다.
나 케어 좀.
좋아 달아났어요.
이따가 필요할
좋아 고정 박아놨거든.
남은 시간
맥클필.
훨씬 난.
힐팩 오른쪽 해킹이 안 돼 있어가지고 탱커리 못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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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위치 변환 완료.
얘네 원숭이 궁에 석양 빠졌어요.
곧 올게. 아까부터 있었는데. 난 갈래.
여기나 젠야타 물어줄게요. 천천히 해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남은 시간 30초.
지금 우리 송하나 없는 타이밍.
놀라.
천천히 끌어들이고 싸워도 돼요. 트레 컷. 좋아 부좋아.
EMP on.
위치 변환 완료.
나이스 석양.
Extrañas?
그 윈스턴 부좋아요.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잡아봐요. 아예 초월 썼다. 빠지고 플래시 딴 거로 바꿔. 윈스턴 나오시고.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사상 입을걸. 핵 시작.
트래킹.
디바 부좋아.
호빵 깨주고.
좋아 달아들어갔고.
윈선 해킹.
한 번만 뻑이면 좋아요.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초월 켰어요. 나 어차피 내려와요.
에픽 솔저 나 솔저 보는
윈스 부조화.
중.
윈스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킹도. 방송하고 계시나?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랭커 이미 찍었지. 랭커 찍었지. 랭커는 이미 찍었지. 해킹한 적이랑 EMP 맞힌 적 19, 15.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카톡 피사 중에 삐라님 있죠? 예. 방금 근데 존나 질 뻔했다. 뭔가 마지막에 정리가 좀 이상하네.
그래, 커피는 안 마시겠어.
느낌이.
늘 펄펄 끓인 모래 맛이 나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건 솔직히 좀 자신이 없어요. 오늘 이것도 4400이었는데 점수 떨어졌어.
짬이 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그걸 못 하겠더라고. 아, 근데 딱 진짜 내가 딱 그 수준 이하인 듯. 이게 너무 힘들다 혼자서. 항상 이렇게 66번 완막하면은 상대방 또 솜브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66번 국도 완막하는 확률이 진짜 한 4판 하면 3판은 완막한 것 같아.
4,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항상 선수비하면 적팀에 솜브라가 나오더라고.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내가 화물을 나 보고 싶었어?
지금 또 나오겠죠. 봐봐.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
아예
솔저 한 대.
아나 제일 끝에 있어요.
윈스턴 필, 윈스턴 부조화.
에브엘도
왼쪽 방 안에 있어요, 윈스턴 뒤에. 그 아래쪽 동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솜브라 있다.
난
윈스턴 혼자.
윈스 들어와, 들어온 윈스턴 부조화.
훨씬 낫.
디바 부조화, 디바 필. 디바 저 따라잡을 수 있다. 솔저 부조화. 2층에 솔저.
아까부터
건물에 있는 디바가.
디바이게.
타이밍.
2명 동시 처치.
빨리 내려갔어. 뭐요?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종료.
그냥 보내시면 돼요, 파츠.
최종 점수 1대 0.
아, 갑자기 배가 안 고프네. 그냥 해야겠다.
승리.
대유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배우빈님. 네. 화장실 안 갈란다. 아, 가까이요. 돌려놓고 가야겠다. 최대한 늦게 돌려놓고 가야지. 잠시만. 다 일어나서 돌려. 아, 노래 좀 적적하신데 듣고 계세요.
구독 눌렀어? 꾹!